오, 나이스.
자, 아이, 좋다.
약간 왼쪽. 오, 좋아.
자, 약간 우측.
나이스.
자, 사장님 클럽
와, 버디 찬스다.
오르막 라인 짧은.
나이스.
약간
왼쪽.
왼.
나이스.
자, 좋아.
자. 나이스.
자,
와, 이거 지금 멀리 간다. 어이구야.
이거는 가볼게. 아, 도도마크.
오, 하카트 받았어. 아, 잘 쳤다.
안 돼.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제발 죽지만 마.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많이 변했어.
오, 좋아요.
많이 변했어. 옛날에는 무조건 공략하더니 이제.
와, 이거 좋다.
아, 좋다.
드라이버 오늘 전성기다, 지금. 어, 좋아요.
예, 좋아, 우측.
오, 나이스 샷.
아, 좋다.
야, 잘 쳤어!
와, 이거 붙었다.
잘 쳤어, 잘 쳤어!
아, 약간 휘어.
오, 잘 쳤다.
예.
나이스 샷.
좋아! 간다! 간다! 간다!
와!
간다!
아!
아,
어, 살았다, 살았어, 살았어. 오케이.
아, 제발.
이거는 해저드.
제발. 이거는.
좀 짧아요.
아, 제발.
나이스 샷!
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어디 갔어? 잘 갔어?